볼리베어? 아, 왜냐면 아까 볼리베어가 지금 유튜브가 뻑 좋아. 나네보다는 그냥 집공 간 다음에 <clears throat> 약간 평타로 다 뚜깍 팬다 마인드. 약간 그렇게 해야 좀 좋을 듯? 뭐야 이거 갑자기 가니까 오네. 괘씸한데? 개지랄하네. 저기 바로 이제 디자인만의 팬이죠? 이게? 아, 저받을걸 알죠 이거. <clears throat> 아니 할 때 엔터 안 쓰고 아니 해가지고 풀 빠지고 이런 거 알죠? 이래가지고 전면에 F 하는 거야 아들아. 이거 이 데미지랑 그 W 피업이 좀 늘어나가지고 이게 진짜 피업 때문에 볼리베어가 잘 안, 그 정글이 되게 쉬워. 그리고 원래 이거 구했던 이 패시브도 있어가지고 약간 이런 칼부 먹을 때도 좋고, 칼부나 늑대, 아 씨발 것들 진짜. 아. 오늘도 사이좋은 bottom이죠? 사실 bottom은 누구 하나 지면 그냥 둘 다 벌어진 건데 그냥 씨발 사이좋게 그냥 닥치고 게임을 하면 되는데 꼭 그냥 지들이 그냥 잘했다고 그냥 누구 한 명 잘했다고 씨발. 아니 bottom에 그냥 재앙이야 재앙 이거 진짜로. top도 그렇고. <clears throat> 아 나이스. 와 진짜 1대1 <clears throat> 센 거 봐 씨발 저거. 아유 씨발.
바위.
와 bottom 진짜 그냥 사이좋게 그냥 둘 다 그냥 개병신 벌어지기 그냥 씨발로. 어휴. 이거 타 얼리 가면 되지 않나 이거 얘들아? <clears throat> 정글 좋아! This is 볼리베어. This is 볼리베어. 병신. 아유 아유 제드? 제드 보여줘? 보여주냐? 수단궁. 아 잠깐만 이거 좋됐다 이거. 아이고 족박 왔네. 이거 라인 빨리 밀자 이거. 아이고. 아니 씨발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죄송한데 다 똑같은 가해자신데 싸불 거 좀 물고 좀 하시죠.
이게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게 나불한다 뭐 그건가? 아니 씨발 둘 다 병신이면서? 어? 지금 봐봐, 탭 봐봐, 탭. top 지금 132 CS 60개, 정글 지금 411 63개, 미드 지금 110 69개, 원딜 지금 112 71개, 서포 지금 032. 지금 나 빼고 그냥 다 닥치고 있더라. 제발 좀 미안한데, 어? 채팅을 좀 금지해주더라. 진짜 제발 좀. 너네 그 아가리 좀 닥치면 안 되냐 얘들아 진짜로? 어? <clears throat> 너네가 무슨 그 발언권 있으면은 내가 이해를 하는데 <clears throat> 너네 그냥 싹 다 지금 개병신들인데 자꾸 누가 다 병신 자꾸 따고 있는 거야? 내가 제일 억울한데 씨발 정신 이상하고 있네. 병신 씨 장난치는 새끼. 여기는 진짜 있을 것이 아닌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애초에 나 같은 사람이 여기 있는 거 좀 낭비야. 인력 낭비? 인력 낭비기 때문에 나 좀 빨리 올라가도 진짜로 얘들아. 좀 도와줘봐. 너희 같은 버러지한 내가 지금 약간 겸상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진짜로 얘들아. 뒤져 그냥 씨발. 뭐? 정글 차이? 역시 나까지 없어 그냥 씨볼로마. <clears throat> 이게 롤 유튜브 본 다음에 약간 못된 건 배웠어 애들이. 지네가 지면은 이악 물고 정글 차이 이지 하는 거 좀 고쳐야 돼 진짜 이거 씨발 애들. 아 못됐네. 아 W를 좀 아쉬운데? 약간 밉지만 미운 새끼 젓가락 더 준다 약간 이 마인드로. 킬 먹어 킬 먹어 그렇지. 정글 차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볼리베어 왔습니다. 이런 새끼들은요 100마리도 와도 나를 못 죽인단 말야. 병신. 근데 이거 케이틀린 원래 몰락가인데 이거? 나 저거는 처음 보는데? 아니면 또 어떤 유튜버가 했나? 뭐 몰라 케이틀린 이거 못 맞습니다 이거 했나? 아윙 아윙. 야, 이거 볼리베어 개사기네 얘들아? 아, 이거 이동기가 그냥 개사김. 이거 있은 다음에 궁 써도 궁 써가지고 약간 더 세지면서 이 그 쉴드 받으면서. 근데 이 쉴드가 그게 무시할 수가 없단 말이지 사실. 뭐 어쩔 건데. 딜해봐 딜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죽여 죽여. 왜 진 거야? 딜하는 중, 막아주는 중, 막아주는 중, 막아주는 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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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뛰어 뛰어 뛰어. 응 씨발. 도달라등. 응 김호띠. 기계 김호띠. 이거 이제 권태현 포켓몬스터 도감 볼리베어 추가. 권리베어 온. 일로 와라. 여기까지. 피지컬! 아, 씨발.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재밌는데 이거 한번 보고 가라, 이거. 이거 보고 나서 재밌으면은 이것도 한번 해줘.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가자! 짜스!